예를 들어 뭐 제도권에 있는 증권사 뭐 펀드 매니저가 금붙이하고 다니는 거 봤어? 없어. 아예 없어. 거의가 아니고 아예 없다고.
네.
왜?
대표님 주변에도 여러 대표님들 보면은 뭐 딱히 뭐 이렇게 명품으로 치장을 안 해도 대충 입어도 뭔가 귀티나는 사람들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그 사람들 특징을 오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.
우선 일단은 남자 같은 경우는 좋은 차를 타면 반팔 면티를 입어도 귀티가 나지.
아, 그건 확실하네요.
<laughs> 네, 이거 아니고 귀티라는 거는 그런 것 같아요. 귀티의 정의가 뭘까?
귀한 티가 난다라는 그런 사전적 정의가 아닐까.
그러니까 이제 봤을 때 좀 깔끔하고 약간 있어 보이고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없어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잖아, 그지?
맞습니다.
당연히 뭐 여기에 뭐 디올이 막 붙어 있으면 뭐 이건 뭐 이미 가격이 노출돼 있으니까 뭐 이 정도 살 정도의 여유가 있구나라는 걸 보게 되는 거고, 그지?
네.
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무지를 입었을 때 뭐 혹은 뭐 어떤 그런 치장을 안 했을 때 그래도 이 사람이 좀 깔끔해 보인다라는 건데, 일단은 옷이 좀 단정하면 사람이 좀 잘 씻고 그러면 그래도 좀 사람이 깔끔해 보이지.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수록 좀 그런 거를 이제 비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. 물론 근데 이건 또 케바케다. 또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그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. 나는 그런 것도 존중하거든. 뭐 그것도 사회적으로 또 너무 그거를 비하하는 분위기긴 하지. 우리나라 유독 그래 좀. 근데 그렇더라도 어느 정도 의상을 좀 깔끔하게 입거나 장소나 분위기나 격식에 맞춰서 입는 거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. 근데 그게 꼭 막 되게 비싼 아이템이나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.
음,
다만 그냥 누가 봐도 깔끔한 거, 이런 것들은 좀 중요하지.
확실히 안정적인 느낌이긴 하죠. 그냥 딱 깔끔하게만 입어도.
음,
대표님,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저희가 이제 단정하고 예의 바르고 친절함 이런 에너지가 있잖아요.
음,
귀티나는 사람들은. 귀티 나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
음, 음,
뭐 금목걸이나 아니면 보면은 이렇게 어떻게든 뭐 부를 보여주려고 하는 사람들. 그게 이제 자신의 부가 이제 곧 귀티라고 생각해서.
음, 음.
근데 왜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걸까요, 이게?
사람은 누구나 결핍이 있어. 우리가 살아오는 데 있어서 사람은 누구나 어떤 부분에 대한 결핍이 있단 말이야.
음,
근데 그 결핍을 어떤 사람은 돈을 벌므로써 뭐 해소를 하는 사람이 있고, 이성을 만남으로써 해소를 하는 사람이 있고, 이 결핍에 대한 해소 방법이 다양한데, 그런 사람들은 이제 뭐 금붙이나 이런 어떤 비싼 장신구를 보여주는 것으로서 그 사람의 결핍을 해소하는 거지. 음,
아, 그렇게 부티나 보이지 않는 순간들이 많았었어가지고 대중적으로 봤을 때 매체에서.
음. 그 역시도 근데 우리의 편견이야. 어떤 사람들은 그걸 되게 높게 사는 사람들이 또 있단 말이지.
아, 맞습니다.
모든 사람이 그거를 되게 아우 저 왜 저러고 다녀 라고 생각하지 않아. 또 걔 중에는 또 비싼 시계 차거나 뭐 금팔찌를 하고 있거나 이러면 그걸 또 인정해주는 부류들이 있어, 사람들이. 그러니까 세상은 넓고 사람은 다양하니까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그런 사람들에게 좀 초점이 맞춰 있는 거지. 예를 들어 뭐 제도권에 있는 증권사 뭐 펀드 매니저가 금붙이하고 다니는 거 봤어?
아니죠, 잘.
없어. 아예 없어. 거의가 아니고 아예 없다고.
네.
왜? 이미 그 사람들은 그 무리 속에서 이런 거는 되게 역효과하고 좋지 않아라는 거를 어느 정도 암암리에 학습을 받고 있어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깡패들을 만났어.
네.
뭐 어때?
뭐 하나씩 있지 또.
네, 맞습니다.
왜 그럴까? 그 사람들은 또 그 무리 속에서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인정이 되는 거야. 어느 집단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그런 어떤 장신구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은 좀 바뀌는 것 같아.
내가 어디 사회 구성원에 속해 있냐가 중요하네요. 아, 대표님 말씀대로.
왜 우리가 내가 이제 해외 나가서 금 장신구 이렇게 막 하고 다니는 친구들 보면 야, 중국인 같아 이런 말을 쓰거든. 근데 그건 비하가 아니라 진짜 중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하고 다녀. 왜 그럴까? 그 사람들 그룹에서는 그런 금을 막 크게 크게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좀 용인이 되는 거지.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거지 그게. 그래서 사실 그런 것들 우리가 좋게 보거나 안 좋게 보는 거는 내가 속한 그룹이나 어떤 분위기에서 온 학습에 의한 거지 막 되게 본능적인 건 아니거든. 근데 우리나라는 매체나 뭐 이런 데서 이미 그런 거를 많이 깎아내리고 있단 말이지. 그러니까 그게 좋지 않은 거야 우리가 봤을 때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사실상 유리해. 내가 되게 있든 되게 없든 그런 것들을 되게 비추지 않는 게 유리한 세상이라는 거지 지금 이 대한민국 분위기가.
네.
그럼 그거에 맞춰서 가는 게 유리하고 우리가.
대표님, 그 다음 특징 뭐가 있을까요?
그 다음으로는 이제 어떤 뭐 유행을 되게 탄다거나 어떤 브랜드를 되게 강조하는 것보다는 좀 나한테 어울리는 어떤 아이템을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. 이제 나는 되게 패션에 관심이 좀 없는 사람인데, 물론 지금은 이제 와이프가 있다 보니까 그 친구가 챙겨주는 대로 이제 입고 있어 지금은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내가 나한테 어떤 게 어울리는지 대충은 알 거 아니야. 40년을 넘게 옷을 주워 입었는데 그래도 아, 이 옷은 내가 되게 불편해, 내가 되게 안 이뻐, 이런 좀 기준이 있단 말이야 내 나름대로. 어떤 옷이 뭐 화려하고 막 이런 걸 떠나서 내가 입었을 때 내가 좀 단정해 보이는 거, 좀 이런 것들을 찾게 되는 것 같아. 그런 것만 찾아도 반은 그래도 좀 먹고 들어가지 않나. 반팔티 같은 경우도 나는 그래. 이 똑같은 브랜드를 와이프가 계속 사. 이것저것 사다 주는데 안 입고 이것만 입으니까. 근데 이게 목이 좀 이게 좀 타이트하잖아. 근데 나는 목이 이렇게 늘어난 옷을 입으면 되게 거지 같아. 되게 없어 보이더라고. 왠지 모르겠는데.
아,
그래서 나는 그런 걸 좀 선호하지 않아. 그래서 카라가 차라리 있거나 아니면 조금 이렇게 목이 조금 타이트하거나 뭐 이런 약간의 기준? 그래서 어디 가서 뭐 나갔을 때 비록 뭐 반팔티니까 당연히 편한 옷이지만 되게 격식이 없어 보이진 않지 않냐?
맞습니다.
격식이 없어 보이냐 혹시?
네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래도 저 새끼가 반팔티지만 뭔가 좀 단정하게 입긴 했구나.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주는 게 내가 원하는 느낌이야.
대표님을 제가 주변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로고가 있거나 그런 옷도 별로 안 입으신 것 같아요. 네.
나는 싫어해. 나는 그걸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야.
아, 어째서요?
일단 나는 옷을 똑같은 거를 2, 3일 입을 때가 많거든?
네.
<laughs> 그러면 이제 로고가 너무 크면 저 새끼 어제 입은 거 그거 또 입으면 나 알잖아.
<laughs> 아,
이런 옷은 뭐 스타일러 넣었다가 내일 또 입어도 잘 몰라 사람들이.
네.
난 마음 편해 이런 게.
명품 같은 것도 잘 안 입으시는 것 같은데, 이게 명품이라는 기준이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, 왜?
명품관에 파는 건 명품이지 뭐.
아, 그쵸. 근데 흔히들 말하는 뭐 여러 가지 명품이잖아요. 뭐 루이비통이나 샤넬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도 잘 안 입는 것 같긴 하시더라고요.
나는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그런 것들은 물론 어렸을 때는 그냥 입긴 입었겠지.
네.
근데 유튜브를 하면서도 안 입게 되는 거야.
어쩌세요?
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이 정도는 좀 명품이 아니지 않아? 라고 생각했던 옷들도 간혹 가다가 댓글 같은 데에 이 새끼 명품 입고 있네, 이 새끼 톰 브라운 입고 있네, 이러는 게 보이더라고.
네. 아, 아,
그래서 내가 생각을 한 거야. 나는 보통 내가 명품을 되게 좋아하진 않지만 내가 이제 옷이 좀 보기보다 좀 큰 편이니까 잘 안 맞아, 옷이. 근데 톰 브라운은 되게 옷이 크게 나오거든, 셔츠가.
네.
아무튼 내가 톰 브라운을 그 110 사이즈 입으면 맞아. 거의 항상 셔츠를 입고 다녔으니까 톰 브라운을 항상 사서 입었단 말이야. 근데 이 정도는 사실 물론 뭐 그게 한 40, 50에서 뭐 비싸면 더 비싸겠지만 아무튼 원래 이제 그걸 이제 계속 입고 다녔는데 나는 의식하지 못했는데 이제 댓글 같은 데 보면 이 새끼 명품 입고 다니네, 뭐 재수 없네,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물론 내가 그거를 무시하고 내 역할을 할 수 있지. 그냥 아니 뭐 어때, 뭐 모든 사람 만족시킬 수 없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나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아, 어떤 사람한테는 이게 되게 부담스러운 옷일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그 뒤로는 안 입어. 그래서 내가 와이프를 만나기 직전에 이제 입고 다니던 게 자라의 흰색 그 셔츠 파는 거 있어. 흰색이랑 검정색. 그걸 한 10번씩 사가지고 거의 이제 1년 내내 그것만 입었던 기억이 있어. 근데 너무 거지 같았나 봐. <laughs> 그러니까 와이프가 연애 초기부터 계속 옷을 사주더라고. 아무튼 뭐 그랬어.
그 다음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, 대표님?
그 다음에는 이제 행동이 좀 정갈하면은 그래도 좀 귀티가 나는 것 같아. 외형이 되게 화려하거나 되게 막 빛나 보이지 않아도 행동이 되게 정갈한 거는 사람을 되게 빛나게 하는 것 같아. 뭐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. 식당에서 주문을 한다거나 그 서버들에 대한 태도를 봤을 때 이 사람이 되게 뭐 비싼 옷을 입고 뭐 하지만 약간 무례해 누군가한테. 뭐 그러면은 참 보기가 갑자기 격이 좀 떨어져 보이는 효과가 있잖아. 이게 오히려 되게 그걸 반감시킨단 말이야, 그런 것들을. 그 화려함에서 갑자기 그런 태도들이 나오는 게 요즘엔 더 그렇지, 이제 사회 분위기가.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은 주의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. 가급적이면은 특히나 외부에서 좀 보여지는 행동에서 우리가 좀 그렇게 부드러운 모습을 보이는 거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야.
맞습니다. 뭔가 친절함에 특유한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진짜 여유롭고 귀티나는 분들의 친절함 같은 거 보면은, 네.
그렇지. 사실 친절하다는 거는 내가 진짜 여유가 있다는 얘기거든. 내가 마음의 여유가 너무 없고 내가 생활이 너무 곤궁하고 이러면 이미 내 안에 그 친절한 에너지가 없잖아 지금. 그렇기 때문에 나오기가 힘들어 사실. 나 역시도 내가 20대 때 좀 내가 되게 생활이 팍팍하고 곤궁하고 했을 때 돌이켜보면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. 약간만 부당한 행동이 나와도 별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되게 화가 나고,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부당한 행동이 있어도 그냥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고, 그냥 지적을 하더라도 내가 편하게 지적할 수 있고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지 않나.
대표님, 그 다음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?
그 다음은 이제 자세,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어떤 걸음걸이나 이런 것들이, 예를 들어 앉아 있는데 되게 우리가 꾸부정 이러고 앉아 있어. 뭐 되게 이게 부티가 나진 않잖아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편하긴 하지만 이런 것들은 좀 주의하는 게 좋지. 그러니까 허리를 곧게 펴고 서거나 앉는 거나 걸음걸이를 최대한 좀 단정하게 하는 거는 사람을 좀 귀티가 나게 하는 것 같아. 물론 나도 뭐 팔자로 걷는 주제에 내가 그런 말 할 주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나 역시도 그게 컴플렉스가 있단 말이지. 사람이 좀 곧추 서 있으면 아무래도 보기에 조금 더 단정해 보일 수 있지. 그런 것들이 좀 귀티가 나게 하는 것 같아. 옛날에 막 중세 유럽에 보면 그런 것들을 아예 가르치잖아, 어렸을 때부터.
맞습니다.
그런 이유가 있지 않나.
대표님, 그러면 오늘 명품 없이도 귀티나는 사람들 특징 찍었는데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?
결국은 본질이 내가 얼마나 있느냐는 사람이 숨길 수가 없어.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본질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. 예를 들어서 통장에 1억 있는 사람이 샤넬을 입고 다니는 거하고 1,000억이 있는 사람이 샤넬을 입고 다니는 거는 다르잖아, 느낌이. 욕할 수 있는 부분도 뭔가 포인트가 달라지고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또 외형적인 거나 이런 거보다는 본질과 어떤 단정함 속에서 오는 그런 강함이 우리가 사는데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? 라고 나는 주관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. 하지만 이게 모두가 통용되는 건 아니다.